많았고 또 전에는 우리가 여기에 이제 아까도 몇 분 저기.
아, 대박입니다. 이 파티는 기본 이래야지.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이게 뭐냐고 이게. 어? 이게 뭐냐고 이게.
통돼지 사분의 일 마리, 이분의 일 마리, 돼지와 순대까지 예, 시키면 완전 삼십 인분까지 먹을 수 있어?
이게 이거 이거 뭐냐고 그러냐. 이게 뭐냐고.
오, 아, 온도.
어? 사진부터? 아니, 그게 들어봐야
아, 인생 완성.
어, 그게 중요한 거예요.
어.
하나 보이지? 인생은 미완성 쓰다가 많은 편지.
맞아.
그래.
이고 순결한 그대 모습 가인과 같고.
꽃눈을 달고 있기 때문에 칠월 이후에는 이렇게 꽃눈이 형성이 돼요.
그 다음에 다리 놓고 그 다음에 여기 준공했어요. 요 건물 준공한 거는 한 십 년 걸렸어요. 왜냐하면 돈이 없으니까 하루아침에 돈 되는 거는 사업가가 하는 거고 우리가 하는 거는 매년 돈 버는 거는 거의 드물다. 집을 짓죠. 집을 이렇게 하나 지어요. 준공이 나잖아요. 그럼 옆에 날개를 붙여서 짓고 뭐 텃밭도 하고 그 뒤에 산책로 만들고 그 뒤에 이제 뭐 산나물도 짓고 뭐 이렇게 짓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모양새가 되죠.
아무것도 아니네. 기능 근본에
경로를.
여름철에 시원.
어?
놓고 이거 허가 안 내도 돼. 이걸로 산을 이렇게 찔러요. 열어. 그럼 이 퇴비가 구멍 따라서 들어가게 되겠죠. 구멍으로. 누가 아무리 퇴비 줘도 산이 저 흙이 있으면 이 겉만 뭐 부수 살짝 긁으면 안에는 그냥 생흙. 이 기름기가 땅 속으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